안녕하세요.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해온 차량은요, 람보르기니의 우루스가 있다면 아우디에는 이 차량이 있습니다. 바로 아우디 Q8 50 TDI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해온 차량은 아우디 Q8 50 TDI입니다. Q8 50 TDI를 얘기하면서 제가 우루스를 이야기했는데, 사실은 이 차량의 경쟁 차량으로는 BMW의 X6 그리고 벤츠의 GLE 쿠페를 꼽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도 왜 제가 우루스를 언급했냐? 바로 이 Q8 차량이 우루스와 형제 차량이기 때문입니다. 뭐 물론 차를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면, 이 폭스바겐 그룹 내에 굉장히 유명한 외제차 브랜드들이 속해 있습니다. 우리나라로 치면 현대차, 기아차가 서로 다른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? 가족, 형제, 짝꿍 뭐 이런 느낌처럼 폭스바겐 그룹 내에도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이 속해 있는 거죠. 대표적인 브랜드로 아우디가 있고요. 그리고 아우디 안에 람보르기니라는 브랜드가 있고, 그 외에 포르쉐라든지 굉장히 유명한 차량들이 이제 함솥밥을 먹고 있습니다. 이 그룹 내에 있다 보니까 서로 간의 기술을 많이 공유하는데, 그래서 그런지 Q8 같은 경우에는 람보르기니의 우루스와 플랫폼을 공유합니다. 정확히 이야기하면 이제 투아렉과 먼저 공유를 시작을 했다고 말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뭐 완전히 같은 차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거의 형제 차량이라고 봐도 될 만큼 굉장히 구조가 비슷합니다. 근데 람보르기니 우루스 가격이 얼마입니까? 옵션 포함하면 3억이 넘는 금액 아니겠습니까? 이 아우디의 Q8 50 TDI 같은 경우에는 1억 1,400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같은 플랫폼인데 가격이 이 정도면 개이득이라는 생각이 이제 개인적으로 좀 드는 거죠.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트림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아우디 Q8 50 TDI 차량이 있고 45 TDI 차량으로 이제 두 가지 트림이 있는데, 45 TDI랑 50 TDI랑 비교하면 약 1,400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디자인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부 모습 먼저 볼 텐데, 사실 이제 전면부 그릴 같은 경우에는 뭔가 딱 유니크한 디자인이다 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. 그 이유가 이게 해외에서는 2018년도에 출시를 하고 우리나라에는 이제 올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, 우리나라 차량들이 이거랑 약간 비슷한 그릴을 흉내를 많이 냈기 때문에 눈에 보기에는 익숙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아우디의 디자인의 장점이 뭡니까? 아우디는 요즘 나오는 뭐 그랜저처럼 독특한 디자인보다는 무언가 심플하면서도 이제 오래 갈 수 있는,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을 자랑하는 게 아우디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Q8의 디자인 역시 무언가 이제 6년, 10년 타더라도 전혀 촌스러울 것 같지 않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. 이쪽 겉에는 이제 블랙 메탈로 이렇게 무광 처리가 되어 있고 가운데 심볼도 굉장히 크네요. 그리고 제가 이 차를 오늘 처음 봤는데 실제로 크기가 굉장히 매우 큽니다. 그 다음에 헤드램프를 볼 텐데 헤드램프를 보면 아우디 하면 뭡니까? 별명이 조명가게 아니겠습니까? 헤드램프는 이대리 기준으로 이 랭킹 1위입니다. 이거 따라갈 차가 없어요. 그래서 Q8 차량 역시 이제 아우디의 명성답게 헤드램프도 굉장히 예쁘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뭐 헤드램프는 그냥 뭐 최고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휠을 한번 볼 텐데 일단 말이 안 나옵니다. 뭐가 말이 안 나오냐면 굉장히 커요. 이게 지금 보이는 게 그냥 보기에는 18인치처럼 보일 수 있는데 무려 21인치입니다. Q8 차량 자체가 하도 크기 때문에 21인치 휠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작아 보일 정도로 굉장히 이제 어쨌든 큰 휠이 들어가 있고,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뭔가 조금 특별하진 않지만 그냥 좀 무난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사실은 Q8의 해외 출시 버전을 못 봤어요. 예전에 제가 A7 리뷰할 때 A7 같은 경우에는 해외 버전하고 국내 차량하고 휠이 디자인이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국내 건 너무 안 이쁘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해외 버전은 보지 않았지만 국내도 뭐 요 정도로 나왔으면 충분히 이쁘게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S라인 차량답게 S라인이 써 있습니다. 그리고 평소 같으면 제가 휠만 보고 넘어갈 텐데 이 차량은 또 주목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. 제가 아까 아우디 Q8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트림이 있다고 했잖아요. 50 TDI랑 45 TDI가 있는데 두 차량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바로 서스펜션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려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한번 내려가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스포츠 모드, 정확하게는 이제 다이나믹 모드인데 아까보다 더 내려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계속 내려가죠. 그래서 이 손가락을 비교를 해보면 휠하고 손가락이 3개가 좀 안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낮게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또 이제 오프로드를 달릴 수도 있잖아요. 오프로드로 변경하게 되면 자, 와, 올라가는 거 보세요. 아까 제가 다이나믹 모드 할 때 손가락 3개가 들어갔잖아요. 오프로드 모드로 하게 되면 서스펜션이 올라가면서 주먹 1개가 들어가고도 조금 공간이 남습니다. 굉장히 차체가 높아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하부 세팅값뿐만 아니라 서스펜션 자체 높낮이를 조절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는 드라이빙이 가능하고, 일반 서스펜션하고 에어 서스펜션하고 가장 큰 차이점을 이야기를 하면, 물론 이런 식으로 높낮이 조절이 되는 것도 있겠지만 일반 서스펜션 안에 이제 스프링이 들어가 있잖아요. 걔가 철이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이제 무게를 준다. 근데 차에 탄 무게가 가볍다 하면 아무래도 스프링이 이렇게 좀 딱딱하겠죠. 그러면 좀 승차감이 딱딱한 느낌을 느끼다가도 그 차량에 많은 사람이 타게 되면 어떻게 해요? 하중이 늘어나면서 이 철제 스프링이 내려가게 됩니다. 그러면 원래는 조금 딱딱했던 승차감이 꿀렁꿀렁 하면서 혼자 탔을 때랑 여러 명이 탔을 때랑 조금 다른 승차감을 보여주는데요. 이 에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공기, 이 압력을 통해서 조절을 하기 때문에 사람이 얼마나 탔느냐와 관계없이 어느 정도 승차감을 유지를 시켜주기 때문에 그 부분도 매우 큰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휠 부분을 봤고 옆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옆모습이 제가 지금 서스펜션을 최대로 높여놔서이기도 하지만 차가 굉장히 높습니다. 굉장히 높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게 도심형 SUV 스타일로 나왔는데 비교 대상인 X6랑 GLE랑 비교를 하면 아무래도 이제 엉덩이 부분은 조금 더 높게 나와 있는 모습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뒷좌석은 여기쯤에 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쿠페 SUV들과 비교를 하면 훨씬 더 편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뒷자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이 뒷문을 열어봤는데 일단 조금 특이하다는 생각이 든 게 얘가 frameless door예요. 보통 스포츠 세단이라든지 아니면 쿠페 형태 자동차들은 이런 frameless door를 많이 하는데 SUV는 frameless door를 잘 안 쓰잖아요. 요거는 조금 특이한 것 같고, 제 생각에는 어쨌든 이제 프레임 공간을 이제 유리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개방감은 더 뛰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frameless door이기 때문에 햇볕을 가려줄 수 없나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놀랍게도 전자동 오토매틱 시스템입니다. 밑에서 가리개가 <laughs> 올라오는 이런 형태로 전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요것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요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쪽에 이런 것들은 이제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고, 한번 뒷자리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뒷자리에 탔는데 사실 요게 조금 걸리긴 해요. 이게 걸리긴 하는데 뭐 개방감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이 밑에 이렇게 손을 넣으면 얘가 이런 식으로 레일을 통해서 이 의자가 조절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뒷자리에 탄 사람들도 되게 편하게 탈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, 실내에서 본 높이는 요 정도입니다. 뭐 제가 그렇게 작은 키는 아니에요. 충분히 공간이 있고, 좀 특이한 건 스피커가 여기 위에 달렸어. 이 스피커가 위에 달려서 약간 이 서라운드 느낌으로 사방에서 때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있네요. 그리고 이 가운데 보면 이제 공조장치 조정하는 게 있는데, 제가 요거는 참 차주분이 계셔서 이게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 아쉬운 점을 발견을 했습니다. 이 아우디 Q8 50 TDI가 1억 1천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 아니겠습니까? 근데 물론 이 차주분께서는 이거를 가려서 보이진 않는데 아쉽게도 이 뒤쪽에 또 이 아우디 요놈들이 그물망을 해놨어. 야, 요즘은 이제 국내에 좀 저렴한 차량들도 이쪽은 가죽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마감을 하는데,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거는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내리려고 하다가 <laughs> 발견을 했는데 이쪽 보시면 이 안쪽이 스웨이드 재질이잖아요. 근데 이쪽에 이렇게 재떨이가 들어가 있어요. <laughs> 이거 담배째 털다가 그냥 스웨이드에 담배빵 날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쨌든 이제 외제차다 보니까 이렇게 담배재를 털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이제 뒤쪽을 한번 보면 뒷모습으로 왔는데, 야, 이게 앞모습은 뭔가 조금 노멀한 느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뒷모습은 진짜 오지네. 람보르기니 우루스랑 굉장히 좀 비슷하다라는 느낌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차 이름 Q8 이렇게 써 있고 50 TDI 이렇게 써 있는데, 아우디에서 예전부터 이런 숫자를 붙였는데 옛날에는 여기다 배기량을 써놨어요. 그래서 요즘도 이게 배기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여기 있는 숫자는 배기량과는 관계없습니다. 중력 가속도에 의해서 넘버를 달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요것도 약간 꼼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요 밑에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막혀 있습니다. 이건 가짜예요. 그냥 인테리어고 밑에 쪽으로 배기를 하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를 한번 볼 텐데, 이게 BMW는 그냥 soccer kick 차면 바로 열리잖아요. 아우디는 또 그렇지 않아요. 발 넣은 다음에 살짝 물러나줘야 열립니다. 얘가 주인 알아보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열겠습니다. 자, 트렁크 공간이 사실 차 크기 대비해서 큰 편은 아니에요. 그리고 이쪽에 보면 버튼이 있어요. 이 버튼을 누르고 있게 되면, 자, 차가 지금 육안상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높이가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에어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높이가 내려갔어요. 조금 더 이제 낮게 세팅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실내 디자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로 가보시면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실내에 들어왔는데, 와, 디자인이 진짜 깔끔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그게 왜 깔끔하나 봤더니 이 공조를 조작하는 부분이 있잖아요. 이 공조를 조작하는 부분이 전부 다 디지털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이거 아까 눌러봤는데 디지털로 되어 있는데 또 햅틱 방식이에요. 누를 때마다 진동이 오기 때문에 아날로그 버튼을 누르는 느낌, 그런 게 있고, 가운데 역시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 10.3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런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 모든 제어를 이쪽에서 합니다. 제가 예를 들면 아까 서스펜션을 내리고 올리고 하는 건 홈 버튼 누른 다음에 차량, 그리고 이제 drive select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주행 모드를 선택을 하게 되면 서스펜션 조절이 가능합니다. 이것도 괜찮네. 그리고 이 옆쪽하고 같이 봤을 때 디자인을 함께 빼놨기 때문에 뭔가 조금 일체감 있는 디자인이라서 더 넓어 보이는 느낌도 있고요. 그리고 기어봉 보면 이 기어봉 옛날에 약간 사이버 포뮬러 바로 그냥 부스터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이제 기어봉이 들어가 있는데, 이 기어봉으로 해야 돼. 이게 막 버튼식 들어가 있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보다 저는 기어봉이 훨씬 더 이제 나은 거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컵홀더는 생각보다 작아요. 차 크기에 비해서. 요거는 온스가 큰 컵은 안 들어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이제 디자인 굉장히 깔끔하고, 일단 핸들을 볼 텐데 핸들은 그냥 뭐 아우디 느낌이 있는데 진짜 마음에 드는 거, 요 밑에 요 S라인 요 마크가 있어. 이게 A7에 없었거든요.
근데 이 Q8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있으니까 진짜 깔쌈하네. 그 다음에 이제 계기판을 한번 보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 역시 디지털로 되어 있겠죠. 뭐 이런 식으로 차에 이제 안에 있는 정보들을 이제 표시를 해줍니다. 이게 아마 스타일이 바뀌는 걸로 아는데 스타일 바뀌는 방법을 차주분도 몰라요. <laughs> 저도 모르고 자동차 딜러한테 한번 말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실내 디자인까지 한번 살펴봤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아우디 Q8 50 TDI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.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. 거기다가 비가 오다 안 오다 해서 굉장히 습해서 제가 오늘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를 만큼 정신이 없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늘 차량을 지원해 주신 분이 있습니다. 저희 오랜 구독자이자 또 이제 유튜버를 운영하시는 분이에요. 핫쌤TV랑 하진빠TV님입니다. 이 두 분 제가 영상 설명란에 남길 테니까 꼭 한 번씩 방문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사실은 제가 누구를 뭐 도와줄 입장이 아닙니다. 저도 학고기 때문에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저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